거의 달대로 외워주신 거예요. 인터뷰를 하시기 위해, 해주시기 위해서.
너무 좋아서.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너무 죄송해서 바로 책을 사서 선배님 책도 읽었고 작가님 책도 가장 최근에 내신 책은 다 읽어보고 그, 그 전에 제일 이제 그 화제가 되었던 그 책을 구입을 했는데 아직 못 봤어요. 네, 그거 다 읽어봤습니다. 음.
네, 사람들이 흔히
마지막 부분에 그리고 작가님 책에도 마지막 부분에 놀랍게도 여수 여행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아, 맞아요. 예.
근데 저 완전 소름 돋았잖아요. 우리 어쩌면 인연인가 막 이러면서.
어, 그러게요.
예.
이날을 위해서 이렇게까지.
그러니까 어, 이렇게, 이렇게 애매한 표정으로 <laughs> 있는 책인데 어, 넘을 수 없는 그 엄청난 벽이 계속 느껴져서 진짜 엄청난 문장력으로 된 너무 재미있는 개그들 막 보면서 막 현실 웃음 막 팍팍 터지고 진짜 너무 재밌고 감명 깊게 읽었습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또 인상적이었던 건 두 분의 책에 마지막 부분에 그리고 작가님 책에도 마지막 부분에 놀랍게도 여수 여행 얘기가 나오는
네네.
아, 맞아요.
거예요.
예.
근데 저 완전 소름 돋았잖아요. 우리 어쩌면 인연인가 막 이러면서.
어, 그러게요.
예.
이날을 위해서 이렇게까지.
그러니까 어, 이렇게, 이렇게 애매한 표정으로 <laughs> 있는 책인데 어, 넘을 수 없는 그 엄청난 벽이 계속 느껴져서 진짜 엄청난 문장력으로 된 너무 재미있는 개그들 막 보면서 막 현실 웃음 막 팍팍 터지고 진짜 너무 재밌고 감명 깊게 읽었습니다. 너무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또 인상적이었던 건 두 분의 책에 거의 달대로 외워주신 거예요.
네네.
인터뷰를 하시기 위해, 해주시기 위해서.
너무 좋아서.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너무 죄송해서 바로 책을 사서 선배님 책도 읽었고 작가님 책도 가장 최근에 내신 책은 다 읽어보고 그, 그 전에 제일 이제 그 화제가 되었던 그 책을 구입을 했는데 아직 못 봤어요. 네, 그거 다 읽어봤습니다. 음.
네, 사람들이 흔히
선배님 여기서 하나 찍어야 될 것 같은데.
거의 달대로 외워주신 거예요. 인터뷰를 하시기 위해, 해주시기 위해서.
너무 좋아서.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너무 죄송해서 바로 책을 사서 선배님 책도 읽었고 작가님 책도 가장 최근에 내신 책은 다 읽어보고 그, 그 전에 제일 이제 그 화제가 되었던 그 책을 구입을 했는데 아직 못 봤어요. 네, 그거 다 읽어봤습니다. 음.
네, 사람들이 흔히.
네.
화면 여기서 하나 찍어야 될 것 같은데.
예. 그래서 우리가 훈민정음 덕분에 이렇게 우리가 어디까지 가는 거니? 어, 죄송합니다.
야, 지지난 세기까지.
너무 멀리 갔죠? 어, 예, 너무, 너무 오래.
예.
세계를 지금 아우르는 진행자의 면모를 보여주고
예, 거슬러
예.
계신데요. 네.
올라갔는데 아무튼 그걸 보면 가장 오래된 것이 살아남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거든요.
그쵸, 그쵸.
그래서 라디오가 어디로든 들어가서 무엇이랑도 겹, 어, 이렇게 접점을 만나가지고 더 많은 청취자들을 이렇게 만나는 것처럼 저는 책도 그럴 거라고 생각하고 무엇보다 독자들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책은 없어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해요.
예. 맞아요.
네.
예.
그렇습니다.
네네. 저는 이쯤에서 여러분이 박수를 한번 치시면 좋겠어요.
음.
너무 생각을 하는데. 네.
작가님 책 순도 백 퍼센트 휴식 이 책 안 읽으신 분들이 있다면, 아 이거 진짜, 아 또 제가 주제넘는 표현인데 제 책이 만약에 재밌으셨잖아요. 이 책은 한 백 배, 백 배 재밌으실 거예요. 같은 방향성으로 너무너무 훨씬 더 잘 만들어진 책이라서 꼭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네, 놀랍게도 여기 준비가 되어 있네요. 아, 거짓말처럼 마치 끝나고 사라는 듯이.
거짓말처럼. 네.
<laughs> 예.
박 작가님은요?
저도 <laughs>
아, 네.
이 무슨 품앗이인가?
아, 그러니까요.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하시면 선배님은 본인 책을 추천하셔야 된단 말이에요.
아, 아닙니다. 아니, 아니, 아닙니다. 저는 그냥 이제 다른 작가분 거 할게요. 예. 저는 최은영 작가님의 아주 희미한 빛으로도라는 책이 있는데, 어, 이제 현실을 살아가는 사람들의 어떤 애환이나 그런 그 우리가 집어내기 힘들었던 감정, 되게 세밀하고 미세했던 어떤 감정들을 굉장히 잘 짚어내는 작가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 누가 읽으셔도 재밌게 읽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한 번만 다시 말씀해 주세요.
네, 최은영 작가님의 아주 희미한 빛으로도. 네.
정말 활발하게 작품 활동하시는 작가님이시고 또 히트작도 많이 내셨고요.
네, 맞아요. 네. 그렇죠.
예, 베스트셀러 작가님이시고 언젠가 좀 만나보고 싶은 작가님이기도 합니다.
베스트셀러 작가님이시고. 어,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예, 너무 저도 그분 책을 좋아했어요.
네네.
저는 요즘에 읽고 있는 책 모임에 지난번에 오셨던 분들한테는 제가 얘기를 드렸는데 여름은 오래 그곳에 남아라는 일본 작가의 책인데요.
음, 네네.
아시죠? 예. 그 되게 두꺼워서 처음에 이제 약간 그 부피를 보고 좀 부담이 가는 책이긴 해요. 근데 와, 이렇게 섬세하게 묘사를 하다니부터 시작을 해서 아, 정말 예전에는 책이 이랬어, 소설이 이랬어, 이런, 저는 이제 오래전부터 책을 읽어온 사람이니까 사실 이제 박 작가님 계셔서 죄송하긴 하지만 요즘 소설들은 이렇게 상황과 대사 위주로 빠르게 빠르게 드라마처럼 영화처럼 소설도 그렇게 넘어가는데요. 이 작품은 정말 한 글자 한 글자 음미하게 만드는 그런 작품이에요. 그러니까 사실 그리 큰 얘기도 아니고 뭐 그냥 일본의 한 건축 사무소에 들어간 주인공인 이제 인턴 같은 사람인 내가 거기서 겪는 여러 가지 일들을 써놓은 건데요. 이 작가님이 너무 일본 작가님인데 이분이 오십 대에 굉장히 늦게 데뷔를 하셔, 다른 일을 하시다가. 근데 예를 들면 이제 주차장에는 차가 몇 대가 있었다. 우리는 보통 거기까지만 이제 생각을 하는데 그 차 하나하나를 설명을 하는데요. 모르면 쓸 수 없는 글들이에요. 그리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렇게 턴테이블에 어, 음반을 올려놓고 암을 이렇게 올려놔서 소리를 듣는데 그 하는 소리가 들렸다. 너무 그 소리잖아요.
음, 음.
뭔지 아시겠죠? 그런 그 섬세함이 어떻게 이렇게까지 섬세하지 하는 책이에요. 혹시 읽으셨어요, 작가님도?
아니요, 저 읽진 않았어요. 네.
어, 저는 정말 음, 책 좋아하는 사람한테 꼭 소개하고 싶은 책인데 볼륨감이 있어서 좀 부피가 있어서 다 소개해드리긴 좀 그래요.
<laughs> 소개만 봤어요. 음,
근데 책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소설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꼭 한번 읽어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어요.
그, 그 해
여름은 오래 그곳에 남아.
여름은
작가님 이름은 제가 길어서 못 외웠어요. 네.
아, 이름도 기세요? 책도 길고?
아유, 아니 아니 그 일본 작가님이니까.
아, 예.
어. 네, 마츠야 마사시.
마츠야, 마츠이의 마사시.
마츠이에 마사시. 감사합니다.
네.
제가 일곱 글자를 못 외우네요.
아,
작년까지는 다 외웠는데 올해가 되니까 힘들어요.
마사시.
네, 한번 꼭 읽어보시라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여, 여름은
여름은, 여름은 오래 그곳에 남아.
여름은 오래
근데 정말 이거 편집자가 정말 우리말 제목을 잘 정한 게 사실 원제는 화산 근처에서.
음, 어,
아, 완전 다르네요.
너무 느낌이 다르죠.
다르다.
근데 그, 그들이 이제 내려가서 건축 설계사무소 직원들이 함께 생활하는 곳이 화산 인근이에요. 근데 그러니까 정말 직설적인 제목이면 화산 근처에서, 화산 인근에서인데 우리말로 제목을 여름은 오래 그곳에 남아.
음.
음.
아.
너무
들리세요? 네. 그럼 저희 노래 중에 그 책에 나와 있는 첫 번째 미니 앨범, 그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다 직접 만들었다는 그 미니 앨범의 첫 번째 트랙에 수록된 잊어야 해라는 곡 들려드릴게요. 하고 싶었던 얘기, 그날 우리를 기억해. 모든 게 다 눈물 나게 했던 작은 목소리를 날 떠나려고 한다면 다 이길 바래보지만 차가운 네 얼굴 더 이상은 아니었나 봐. 이렇게 너를 기다리며 참아온 눈물 속에 끝도 없이 흐르는 너를 너무 사랑했었나 봐. 차라리 미워진다면 좀 나을 것 같아. 내 맘에 담겨진 내 모습을 너무나 좋아했던 너를 지금 여기 시간이 멈추기를 바래보지만 돌아선 뒷모습 불러봐도 소용없는 걸. 이렇게 너를 기다리며 참아온 눈물 속에 끝도 없이.
언어 습관으로 예, 지내거든요.
맞아, 맞아. 예, 맞아요.
그죠? 동생하고 말하는 거 되게 비슷하죠?
언니를 똑같이 따라해요.
그죠, 그죠? 그런 거 있어요.
예, 예. 어, 그리고 저희 첫째 딸도 자기가 요즘 연습한 춤 추고 나서 오늘 잘한 것 같다고 계속 그래요.
음.
저처럼. 예.
<laughs> 어, 귀여워.
<laughs> 똑같네요. 예.
네. 그래서 사실은 어, 자기도 모르는 새에 그런 습관을 들이게 되었을 텐데요. 그래서 저는 좀 도와드리고 싶어요. 그런 분을 도와드릴 수 있다면 습관은 고치면 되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크게도 아니고 그냥 한두 가지만, 예를 들면 대부분 이제 발음이 안 좋다고 스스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입을 많이 벌리지 않으세요.
예. 아,
근데 그건 뭐와 같냐면요. 예를 들어서 농구하는데 슛을 이렇게 쏘는 거하고 똑같아요.
아,
어.
입을 많이 안 벌리면 이렇게 던지는 거예요. 근데 입을 많이 벌리면 슛을 제대로 쏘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그래야 슛이 들어갈 확률이 높잖아요.
어, 그러면 그 이론대로라면 제 공항 구조는 거의 삼 점 슈터네요.
볼을 네. 매우 훌륭합니다.
어. <laughs> 그래서 발음 너무 또렷하세요, 지금.
아, 미쳤네요. 이건 타고났네.
네네.
예.
발음 너무 정확하고요.
네.
예.
전달력 진짜 좋고요.
허재인데요, 저는 입이.
완전, 네.
예.
한번 모셔서 강연을 들었는데 한 시간 동안 너무
오.
분위기를 휘어잡으면서 내용 있는 강의를 하시고, 잊을 수 없는 충격적인 기억은 김제동 씨가 토크 콘서트를 하셨어요.
음.
네네.
예전에, 오래전에. 그걸 보러 갔거든요. 세 시간 동안 혼자 얘기를 해요.
어.
중간에 토크 콘서트잖아요. 고영배 씨가 세 시간 동안 노래하시는 것처럼 우리 김제동 씨는 세 시간을 말을 해요.
예. 어.
그리고 게스트가 잠깐 나왔다 들어가요. 나와서 앵콜로 삼십 분을 더 얘기를 해요.
와, 앵콜.
아무것도 없이.
예.
너무 대단한 분이고요. 여자 중에는 저는 박경림 씨.
와.
어,
아.
정말 기가 막히고요.
맞아요.
언제 경림 씨도 한번 모셔서 얘기 나누고 싶은데 예전에 이문세 합창단이라고 이문세 선배님 몇, 사십 주년인가 언제 그때 이렇게 연예인들이나 저같이 방송하는 사람들을 사십 명인가 그, 그 연차대로 모아서 합창단을 만들었어요.
음. 어.
근데 그걸 다 섭외를 박경림 씨가 하시고 저희 조직을 하셔서 자 지금부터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하는데 그걸 너무 기분 나쁘지 않게 다 스타들만 모여, 모이셨거든요.
어. 아. 맞아. 너무 잘했어요.
스타 몇십 명을 쫙 이끌어가는데 기가 막혀요.
선생님도 거기 가셨던 거예요.
아, 저도 다행히 한번 껴가지고
어, 역시 스타셔서.
아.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탑스타셔서. 어.
자, 다음 질문 보겠습니다.
네.
요, 요거 김예슬님 질문 제가 너무 인상적인데요.
네.
고영배 작가님, 소란이라는 이름이 음악적 색깔이나 성향과 반대라고 하셨는데 이름을 새로 정하신다면 변경하고 싶으신지도 궁금합니다.
아, 이름을 바, 뭘로 바꿔야겠다라고는 생각을 해본 적은 없는데 바꾸고 싶다는 생각은 많이 해요.
오, 왜요?
검색하기가 어려워서.
아, 이게 너무 일반적으로 많이 쓰이는 글자라서.
예. 네네.
예.
저처럼 이렇게 막 피드백을 많이 찾아보는 스타일들은 딱 그냥 소란 쳐서 딱 나오면 좋겠는데 뭐 국회 소란, 예. 뭐 나에게 방청 소란, 막 이런, 이런 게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laughs> 심지어 그 제가 다른 작가님의 책이라서 좀 언급하기 좀 조심스러운데 저도 그, 그 책이 집에 있거든요. 소란이라는 책도 있어요.
어, 어,
어, 그 책이 한동안 인기가 많아가지고 또 계속 그 책이 검색되기도 하고, 예. 그래서 검색이 절대 안 되는 그런 이름을 갖고 싶다는 생각은 늘 하는 편이에요. 네.
어. 계약과 입금, 이게 직업이기 때문에 이제 글감이라는 거는 모든 삶이 다 글감이고, 이제 제가 책을 여섯 권을 냈거든요.
아, 네.
그래서 뭐 이제 행주 쥐어짜듯이 제 모든 삶을 다 쥐어짜놓은 상태라서 이제는 뭐 숨 쉬는 것조차도 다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네.
아, 저는 독촉.
맞아요.
독촉, 독촉. 예, 이러시면 안 됩니다. 뭐 해가지고 썼던 것 같아요.
저도 비슷하죠 뭐.
어.
네, 네.
그, 사실 이 두 분한테 좀 죄송하네요. 질문 이렇게 주셨는데 <laughs> 입금, 독촉, 독촉.
아, 근데 그거는 있, 있는 것 같아요. 아마 두 분도 그러실 텐데 저도 평소에 아, 요건 뭔가 쓰고 싶어 하면은 스마트폰 메모장에 적어요.
음. 어, 맞아요.
아, 예,
그거 있죠?
예.
예, 예.
아, 진짜 궁금해요, 이거. 박 작가님부터.
전 루틴이 있다기보다는 그냥 스마트폰 <laughs> 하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데 그래, 그래서 약간 죄책감이 들어서 스마트폰을 밝기를 최대한으로 낮추고, 예, 그나마 이제 눈이 적응을 해서 빨리 자라고 그렇게 하고 뭐 암막 커튼을 철저하게 쳐놓는다 정도? 네, 그 정도가 제 숙면을 위한 루틴인 것 같고 뭐 그렇습니다.
소름 돋게 똑같아요. <laughs> 저도 밝기 최대한으로 낮추고 그런데도 그것 때문에 이렇게 보느라고 못 잘 것 같으면 이렇게 좀 라디오처럼 돼 있는 거 틀어놓고 소리 들으면서 누워 있는다거나 저도 그런 편이에요.
음, 맞아. 맞아요.
네.
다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디서 읽으니까 사람의 잠의 수면의 질에 가장 큰 영향을 미치는 게 조명이래요.
음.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왜 소리가 시끄러워서 시계 소리도 못 듣고 못 주무시는 분들이 계시지만 그건 그렇게까지 큰 영향을 미치지 않고 조도가 낮아야 무조건 어둡게 해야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비슷하고 정말 꼭 예를 들어서 요즘 제가 지방을 공, 강연을 많이 다니니까 새벽 두 시 반에 일어나서 메이크업 받으러 가고 막 그래야 되는 일들이 좀 있어요.
어,
두, 예전에도 우리 왜 촬영 다닐 때 그랬잖아요.
네, 촬영할 때 그랬죠.
두 시 반, 세 시 반에 일어나고
네.
예.
이래야 될 때는 무조건 아홉 시, 열 시부터 무조건 불을 제일 아예 그냥 아무것도 뭐 노트북 뭐 스마트폰 다 덮어놓고 그리고 무조건 자려고 해요.
아,
네.
음,
저는 그 영상에 뭐 요즘에 도파민 중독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네네.
그래서 그거를 사람이 도파민이 쓸 수 있는 양이 있어서 아침에 눈 뜨자마자 쇼츠나 막 이런 거 보면 도파민이 낭비된다는 거예요.
어,
내가 일을 할 때 도파민을 써야 되는데 그리고 제가 그거를 그 전날 밤에 잠들기 전에 <laughs> 쇼츠로 그거 그 내용을 봤어요.
맞아요. 그 스탠포드 교수님이 말씀하신 거 맞죠?
에이, 어, 뭐야? 어떻게? 아, 그거 보셨어요?
<laughs> 그거 되게 유명한 거죠.
아, 소름!
예, 예.
그래갖고 <laughs> 그래가지고 그거를 잠.
심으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요 식물 이름이 틸란 뭐였죠? 틸란드시아라고 두 분 잠깐 일어나셔도 될까요? 예, 저희 요, 요 분들이 분들이십니다.
어, 아, 저분들이구나.
예.
아, 고맙습니다.
네, 아, 마이크 드셔도 돼요. 소개하셔도 돼요. 소연, 소연, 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우선 밴드 소란의 팬이자 또 박상영 작가님의 책을 읽는 독자이자 우리 이금희 선배님의 제자이자 케어풀이라는 브랜드의 대표인 김소윤이라고 합니다. 오! 어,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 테니스 공이 어, 하나가 이제 플레이어들이 평균적으로 소비하는 시간이 한 열 시간 정도밖에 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전문 선수들은 하나의 공을 한 삼십 분 정도밖에 소비하지 않아요. 그런데 이 공 하나가 지구에서 완전하게 분해가 되는데 약 삼백 년에서 사백 년이라는 시간이 걸려서 어, 저희 브랜드는 지구를 돌볼 수 있는 방식으로 식물을 돌볼 수 있는 것을 제안하는 gardening, 어, 문화를 좀 만들고자 하는 브랜드라서요. 그래서 오늘 저희가 지금 준비한 이 제로 포인트 팟은 마이금희 특별 에디션으로 준비를 한 상품이라 여기가 아니면 만날 수 없는 제품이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로고부터 새로 다 디자인을 해서 지금 로고를 보시면 책을 읽고 있는 형상이에요. 그래서 오늘의 북 콘서트를 기념할 수 있는 그걸로 네, 제작을 했고요. 그리고 또 말금이님들을 위해서 햇빛까지 이렇게 섬세하게 디자인을 했습니다.
아, 테니스 공에 있는 로고가 있어요.
네, 어, 그리고 식물을 처음 키워보시는 분들이나 이걸 어떻게 심으셔야 될지, 어, 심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패키지에 있는 큐알코드를 찍으시면 제가 뭐 유튜브라던가 저희 식재할 수 있는 이 틸란드시아라는 식물을 키우실 수 있는 그 케어 가이드를 마련해 놨거든요.
아.
그래서 큐알을 촬영하시고 식물을 식재하셔서 식물을 돌보는 기쁨 속에서 어, 자신을 돌보는 귀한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와, 한 말씀 있으시다, 진짜.
와, 잘 고맙습니다.
를 이제 끌어당기는 마력이 있지 않으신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저도 고영배님 정말 저 재밌는 사람 좋아하거든요.
음,
근데 진짜 그 살면서 만나본 <laughs> 사람 중에 재밌는 사람 열 손가락 안에 들어가실 것 같아요.
음,
어, 손으로 다섯 개를 하시면서.
예. 아니, 손을 저 없어요, 지금.
<laughs> 아, 영, 영광입니다.
<laughs> 그래서 정말 열 손가락 안에 드는 재미있는,
아,
음.
근데 사실 그거 아세요? 유머, 남을 불편하지 않게 하는 유머가 있는 사람, 배려가 있는 사람이에요.
어, 맞아요.
배려가 없으면 그렇게 유쾌한 유머를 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아,
그래서 저는 이제 그래서 나름대로 그냥 고영배님이 어떤 분이겠다라고 짐작을 했는데 책을 보면서 확실하게 알게 되었어요. 이 사람 진짜구나.
음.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는 고영배님의 매력은 유머와 진짜라는 거.
어, 어,
아, 이럴 수가. 고맙습니다. 저는 이금희 선배님의 매력은 이런 것을 알아주시고 말로 표현해주시고 책에 보니까 그런 성품이 다 드러나더라고요.
음,
제 말을 잘하려면 잘 들어야 한다부터 내용이 시작되는데 그것처럼 어, 본인이 어, 본인께서 대한민국 모두가 아는 가장 말을 잘하시는 분임에도 불구하고 상대방의 이야기에 경청을 해주신다라는 게, 그리고 그게 얼마나 큰 힘을 갖는지를 너무 잘 알고 계시는 게 제일 큰 매력이시지 않은가. 그래서 누구나 이야기를 하, 나누고 싶은 그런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laughs>
어, 우리 박상영 작가님은
어, 하셔야 돼요. <laughs> 억지로 안 하셔도 돼요.
우리 박상영 작가님은 여러분 잘 모르실 거예요. 아까 말씀하신 일상이 저는 그럴 거라고 생각해요. 제가 박상영 작가님 집에 가서 본 적은 없지만, 왜냐하면 제가 이제 학교 졸업하고 처음 만났던 때가 등단을 막 하고 등단을 했는데도 여전히 투잡을 하면서 일하던 때였어요. 그래서 정말 생활을 들어보니까 글 쓰고 그다음에 그때는 아직 투잡이었으니까 아홉 시부터 여섯 시까지 일하는 직장을 일부러 선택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 시간 외에는 글을 쓰기 위해서. 그러니까 여러분 얼마나 박상영 작가가 치열하게 사는지 잘 모르실 거예요. 그리고 저랑 이제 아까 얘기한 그 여행 프로그램 우리가 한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음, 삼 개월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예, 그 정도 이제, 이제 뭐 뜨문뜨문 이제 여행을 가는 프로그램을 같이 촬영을 했는데 보통 저희가 만나는 시간이 여섯 시나 일곱 시였어요.
네.
새벽 아침이죠. 그런 밤을 새고 나왔다고 하는 적이 많았어요.
음.
글을 쓰느라고.
정말 이 사람 참 치열하게 사는구나. 정말 칭찬해주고 싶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저는 그 책을 봤을 때 뭔가 이분이 주변에 얼마나 진심인지 느껴지더라고요.
음,
그 이야기들이 다른 친구들이나 주변 관계된 분들, 뭐 동료분들과의 이야기들이 되게 많은데 모든 에피소드에서 아, 이 사람이 주변 사람들에게 진심이기 때문에 서로에게 갖는 에너지가 되게 크고 그게 되게 큰 힘이 돼서 이런 재밌는 이야기들이 나올 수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아마 책 읽어, 아, 다 읽어보셨겠지만 혹시 안 읽어보신 분들 읽어보신다면 어, 되게 이 사람에 대해서 더 궁금해지고 속에 가진 매력이 되게 많은 것 같다. 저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런 게 아마 작가님 매력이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laughs>
이제 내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제 끝으로 오늘 오신 분들께 인사 나누고 그리고 저희 요 아래에서
그렇게 울어요, 제가.
아,
<laughs> 아, <laughs> 감사합니다.
아, 두 분이 사진 옆에 옆에 이제 지금 이거는 잠깐 동영상이고 잠깐 사진 찍어 드릴게요.
아, 사진 찍을까요? 네네네.
동영상.
어, 네.
우리 우리 저기 민간인들한테 유명 인사인데.
아, 네네.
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와주셔서.
저기 여기 여 옆으로 잠깐 서보세요.
아, 네네.
네.
사진 찍어요.
네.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는 동영상 찍은 사인한 것까지 동영상.